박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 여전히 좀 삼성동 자택 앞에도 있고요. 그런데 조금 논란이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나오세요. 큰 길로, 큰 길로. 끝났어. 큰 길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원래 차 지나가면 되잖아. 왜 우리 보고 그렇게?
조금만, 조금만.
앞에 너무 올라가지 마요.
뻥뻥하면 이곳 법원 선봉위를 지나가지 못.
이 시각 현자, 현재도요, 중앙지검 앞에서는 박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이 계속적으로 모여 있는데, 글쎄요, 이재만 위원장님.
예.
박 전 대통령에게 이렇게 열성적으로 지지자가 있고 많다는 걸 뭘로 좀 이해하세요?
예, 그것은 박 전 대통령이 지금까지 국가와 국민을 아끼고 사랑하는 국가관, 그리고 나라를 걱정하는 애국관, 여기에 대한 신뢰감들이 그동안 쌓이고 또 그것에 대한 확실한 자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게 이제 박근혜를 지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예. 예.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지금 일어나는 이 모든 과정들이 지금 태극기 집회에 있는 이분들은 결국 어, 탄핵 과정이 억울하다, 아, 공감이 가지 않는다, 예, 그런 어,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예. 예. 끝까지.
예.
예.
그런데 손 변호사님, 좀 삼성동 자택 앞에서는 좀 불미스러운 일도 있고 주민 민원도 많단 말이에요.
그 경찰이 사실 집회에 대해서 제한을 했었죠.
예.
학교 주변 몇 미터 전에는 하지 말고 여러 가지 소음이나 이런 것들도 규제를 했는데 어찌됐든 오늘은 검찰에 출석하는 날이 직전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불협화음이 있었습니다. 일단 알몸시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연행이 돼서 갔고요.
그랬더라고요. 예.
길바닥에 누워서 아예 통행을 못하게끔 한 시위자들도 있었고 주변에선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아이들 공부하는데 전혀 그 소음 규제가 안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계속해서 폭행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아 빨갱이가 나타났다고 해서 우르르 와가지고 뭐 때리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고 하니까 아직 이 그 탄핵 결정 이후에 이제 검찰 조사까지 이루어지면서 이 감정적인 격분의 이 감정이 누그러뜨려지지 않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 이런 여러 가지 좀 격한 감정들은 사실 박 전 대통령이 조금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좀 아쉬움도 있고 일단 경찰이 집회 제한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규제는 했지만 그 이행 과정에 대해서 좀 질서 유지권을 제대로 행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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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재만 위원장님? 박 전 대통령이 그 부분 헌재 심판에 대해서 물론 뭐 인정한다는 얘기는 안 하고 승복하는 모습 적극적으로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그 부분이 오, 오, 오히려 어떻게 저런 걸 좀 부추기는 거 아니냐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예. 예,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는 이 정신적으로는 이 탄핵에 대해서 어, 불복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고, 또 어, 물리적으로는 어쩔 수 없는 어, 민주주의 과정에서 따라가는 어, 상황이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어, 오늘 이 검찰 수사에 에, 소환에 응하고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어, 점점 어, 인정해가는 그런 어, 과정을 거치고 있는 단계가 아닌가라고 느껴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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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반에는 조금 인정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서서히 좀 인정하는 수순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음, 예, 그렇게 느껴집니다.
예, 예.
저는요, 주변에서 박 대통령을 돕는 진정한 길이 뭔가를 박 대통령을 걱정하는 분들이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예.
저는 변호인들에 대해서도 좀 더 전문성이 있는, 정말로 박 대통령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 같으면요, 정말 박 대통령을 설득을 하든 모금을 하든 해서 이 형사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정통한 정말 한국 최고의 변호인단들을 배치를 해서 기존의 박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방어하려던 그런 변호인단을 넘어서는 정말 그 이 실질적으로 법리를 가지고 하나씩 따질 수 있는 논리들을 치밀하게 싸울 수 있는 그런 분들을 배치를 좀 할 필요가 있었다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전부 보면요, 박 대통령한테 지금 저렇게 박 대통령한테 군중이 모여들고 사람이 모여들고 또 탄핵이 될 건가 박 대통령이 뭐 주변에 물었다라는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전부 기각될 거다든지 좋은 이야기만 하고 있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티비로나 이렇게 이 대한문 앞에 이렇게 태극기를 드신 분들을 보면 그분들을 보면 힘을 얻고 그건 지극히 당연한 인지상정적인 심정인데요. 이것이 과연 박 대통령을 옳은 선택을 하게끔 하는 것인가?
예.
아니면 박 대통령을 하여금 자꾸 잘못된 선택으로 가게끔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요.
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이 됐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번 이 차, 이번에 이 특수본의 변호인들은 정말로 이 엘리트 변호인들을 정말 수임료가 없으면 수임료라도 모금을 해서 그렇게 많던 친박들 다 어디 갔습니까? 그분들이 도울 일은요. 박 대통령이 댁에 들어오실 때 그 앞에 서는 게 아니라요.
예.
그간에 벌어난 돈이 있으면 그 돈으로 제대로 된 변호인들이라도 자신들이 임용을 했어요.
음.
박 대통령한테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조, 조력을 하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도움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 박 대통령이 지금 법적으로 봤을 때 나중에 정치적으로라도 절충을 하려 하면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러려면 박 대통령이 인정할 거는 인정하면서요.
예.
또 다른 또 자기가 항변할 수 있는 건 하는 치고 빠지는 전략을 가도록 좀 이렇게 설득을 할 필요도 있는데요.
예.
전부 다가 박 대통령을 갖다가 오도하는 방향으로 몰고 가는 측면도 굉장히 강하다.
음.
솔직히 길에서 들어눕고 태극기를 들어서 사람이 백만 명이 아니라 천만 명이 모여든들 어떤 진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변동시킬 수는 있겠습니까? 그런 어떤 부분에서요.
음. 예, 예.
왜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부분들을 갖다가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주변에 한 명도 없는 거 아닌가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예.
예, 저는 어, 대통령에게 미디어는 군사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이 언론 미디어가 아, 우리 태극기 집회에 나오는 사람들의 예, 외침이 그렇습니다.
예.
이 공정해야 된다. 예, 언론이 공정하지 못하다. 이런 것들은 결국 대통령이 병권을 그 상실한 상황에서 태극기 집회에 저렇게 나와서 방어를 하고자 하는 지지자들은 거기에 대한 억울함, 분노, 이 공정하지 못하다.
예.
아, 여기에 대해서 어, 지속적으로 항의하고 지금 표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